이게 소렌체 초대형 선반 기어박스가 엄청 크죠 지금. <coughs> 엄청 커요, 엄청 커. 기어도 많이 큽니다. 기어도 막 엄청 커요. 기어도. <clears throat> 동력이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전달이 되면은 이렇게 돌잖아요. 그럼 여기에서 1차적으로 주축에 이제 기어를 돌려주고, 그 다음에 한번 감속이 되고, 여기 동력을 받아가지고 여기에서 되고, 여기서 되고, 여기서 되고, 뭐 몇 가지 감속이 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여기에서 받은 동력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전달이 되는 구조로 돼 있네요. 이런 거는 베어링 가격만 해도 가격이 엄청납니다. 베어링 가격만 해도 가격이 엄청나요. 요 기어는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있는데 요 기어는 왜 이렇게 나왔는지 모르겠고, 기어가 엄청 커요. 크기는. 축만 빼가지고 뭐 하는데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크기는 큽니다.